대퇴부 후면 지압 압박법을 강의해 보겠습니다. 대퇴부 후면은 면적이 넓기 때문에 1선만으로는 충분한 마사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임의로 2선 혹은 3선으로 나눠서 마사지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선 2선으로 나눠서 마사지하는 방법을 시연해 보일 텐데요. 양쪽 손을 따로 하면 한 번에 마사지가 가능하겠죠. 요거를 2선으로 나눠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체중을 살짝살짝 실어서 마사지를 2번에서 3번 정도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요 마사지도 마찬가지로 안쪽 손은 살짝 아래에서 접촉을 하는 겁니다. 이쪽 손보다. 그래야 피술자 성기에 손이 닿지 않겠죠. 대퇴부 후면 주압 압박법을 강의해 보겠습니다. 대퇴부 후면을 임의의 2선으로 나눈 다음에 주압을 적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허벅지를 들어 올려서 시술자 허벅지 위에 살짝 올려주시고요. 팔꿈치를 접촉하고 체중을 실어 주셔서 기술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허벅지 1선을 지금 마사지하고 있고요. 그 옆에 2선에 다시 주압 압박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기술 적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깊은 압이 들어가서 매우 만족도를 느끼는 마사지 방법입니다.